안녕하세요, 블루엄마입니다. 여러분, 이 아이가 뭘까요? 블루엄마가 키우고 있는 오렌지 먼로랍니다. 제가 늘 영상에서 저는 뭐 다육을 잘 못 길러요 했는데 여러분 어때요? 잘 길렀죠? 여름에는 진짜 저는 이 다육 키우는 환경이 안 맞아요. 왜냐면 마당이랑 또 텃밭에서 기르기 때문에 이 다육들이 아무리 또 이렇게 더운 날씨에 견딘다 해도 직강에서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은 차광막 치고 막 이런 식으로 기르는데 저는 또 제라늄하고 야생화 때문에 차광망을 쳐놓으니까 요 다육들이 마당에서는 색이 다 빠졌어요. 그래서 또 이렇게 텃밭에 내놓으니까 여름에 또 땡빛에 견디기도 힘들고 또 비를 잘못 맞추면 무름으로 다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늘 말했듯이 저한테서 살아남는 다육들은 정말 강한 아이들이에요. 바로 여기 있죠. 뒤에. 뒤에 요 아이들. 요 아이는 제가 장마에도 많이 비를 맞췄어요. 그래도 아주 잘 크고 그렇게 또 잎꽂이도 너무너무 잘 되는 핑크 용월이에요. 저한테 잘 크는 아이는 이 용월이에요. 오늘은 제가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은 연한 또 홍시처럼 물들어가는 아주 예쁜 오렌지 먼로. 이렇게 은은하게 예쁘답니다. 오렌지 먼로가 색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자랑 좀 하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제가 이월 달에 구입한 아이예요. 삼천 원짜리를 이렇게 구입해가지고 여름에 또 요 아이를 제가 또 비 올 때 왔다 갔다 또 이렇게 비를 안 맞췄더니 잘 크고 있습니다. 물이 이렇게 예쁘게 또 기온차가 나니까 물 들어가고 있어요. 요것도 보세요, 여러분. 저는 또 이렇게 다육도 야생화 심듯이 요래 심는 거를 좋아해요. 제가 또 빈티지 토분에다 하나씩 심기도 했는데 요렇게 큰 화분에다가 모둠으로 심는 것도 좋아한답니다. 여기는 또 제가 야생화분에다가 이렇게 제주 화산석을 하나 박아놓고 포트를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네 개를 이렇게 합식을 했어요. 근데 요 아이가 유난히 색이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. 기온차가 더 나면 요 아이들이 색이 더 예쁘게 또 홍시처럼 빨갛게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낼 거예요. 저는 또 이렇게 텃밭에서 기르기 때문에 다육 색깔이 가을에는 굉장히 잘 들어요. 여기는 완전 직강이거든요. 또 아침에 또 이렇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제가 또 비를 듬뿍 맞은 아이들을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. 황홀한 연꽃은 비를 맞고 더 예뻐졌네요.
어제 비를 맞고 더 예뻐진 것 같아요, 다들. 오늘은 블루엄마가 예쁘게 색이 물들어가는 오렌지 먼로, 아주 애정하는 오렌지 먼로가 예쁘게 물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 예쁘게 잘 길렀죠? 블루엄마도 이제 다육에 자신이 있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야생화 주듯이 물을 조금 자주 줘서 그렇지 이렇게 또 아끼는 오렌지 먼로는 제가 물을 진짜 아껴줬더니 잘 크고 있답니다. 저는 아직까지 영양제는 안 줬는데 또 영양제도 약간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힘든 여름을 보내고 가을이 되었으니까 또 영양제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영양제를 또 이렇게 위에다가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쁜 먼로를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 블루엄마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